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신세를 졌네.
괜찮아?
도와줘서 고맙군.
어, 감사합니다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
같이 전진해요.
신세를 졌네.
끝냅시다. 극도 발견!
연장 챙겨! 다 쓸어버리자. 아직 부족해? 다음! 아직 부족해? 다음! 다음은 누구야? 죽고 싶냐? 죽어라! 너희들은 끝났어. 죽어라!
함께 갑시다. 심판의 때다. 죄에는 벌을.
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신세를 졌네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별거 아니었어.
같이 전진해요.
들어와! 화끈하게 박살내줄게!
함께 갑시다. 죄여, 멸각.
당신의 선택을 믿습니다.
든든하군요.
내 몸 정도는 내가 지킬 수 있어.
든든하군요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
같이 전진해요. 이 전투를 끝내줍시다. 어둠을 몰아내고 사람들에게
들어와! 화끈하게 박살내줄게!
심판의 때다.
가족들은 건드리지 마.
심판의 때다. 조금만 더 버티자.
당신의 선택을 믿습니다.
든든하군요.
내 몸 정도는 내가 지킬 수 있어.
든든하군요.
좋을 대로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
고마워요.
당신의 선택을 알려주세요. 든든하군요. 함께 전진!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. 극소 발견! 함께 갑시다.
별거 아니었어.
죄업, 멸각. 죄업, 멸각.